안녕, 난 판판이라고 해.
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.
도요새 중국어 애니메이션으로 배우는 중국어 회화. 도요새 중국어 친구들, 안녕! 지금부터 도요새 중국어 쓰리디 애니메이션 속 중국어 회화를 배워볼까요? 그럼 출발!
어, 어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와, 멋진데.
어?
您想买什么？
我要买一双运动鞋。
한 번 더 들어볼까요?
您想买什么？
我要买一双运动鞋。
큰 목소리로 따라해볼까요?
您想买什么？
我要买一双运动鞋。
오늘 저와 함께 배운 중국어 회화 어떠셨나요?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你想买什么？我要买一双运动鞋。